카연님 사연입니다. CJ ENM 칠만 삼백 원에 비중 이십오 퍼센트예요 라고 해주셨는데요. 어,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. 알겠습니다. 저희 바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CJ ENM에 대해서 전문가님 좀 어떻게 보고 계실지 좀 알고 싶어요. 오늘 오만 이천칠백 원 종가였는데 꽤 손실이 난 종목이거든요. 어디까지 빠질 건가? 이젠 바닥인가? 여기에 대한 질문 먼저 드려볼게요.
어, 일단 여기서 비중을 추가적으로 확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면은 조금, 어, 집중 투자하는 그 비중과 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막 비중 확대하게 되면은 어느새 비중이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넘어설 수 있기 때문에 음, 비중 확대는 일단은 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.
음.
지금 최근에 CJ ENM이 영업 손실이 좀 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 지금 현재 드라마가 흥행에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손실 반영이 지금 불가피하다는 그런 이제 관련, 어, 분석들이 있고요.
아, 네.
다만 이제 음악 앨범이나 콘서트 등에서의 실적은 이제 개선될 여지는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드라마가 이렇게 <laughs> 손실을 줬나라고 이제 봤더니 더 문이라는 드라마가 예, 흥행 실패를 했다라는 이제 이슈가 있었고요.
음. 음.
어, 여기에 이제 이어서 피프스 시즌이 드라마 이제 두 편, 그리고 영화 두 편, 다큐멘터리 한 편을 어, 이제 납품하게 되면서 관련 이제 영업 적자가 조금 예상이 이번 연도까지는 일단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어, 언제쯤 이제 회복이 나오느냐라고 이제 보니까 어, 감가상각비 부담이 완화되는 이제 사 분기 말부터 어, 기점으로 해서 손익분기점 수준의 실적이 가능할 것이다라는 이제 또 예상치가 같이 함께 나왔거든요. 그리고 또 이 CJ ENM 쪽에서 어, 작품을 연간 거의 한 수편 이상 그렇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, 네, 내년부터는 조금 더 이 관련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봤을 때 시간이 결국에는 좀 걸릴 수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이 사실 이런 종목이 뭐 손절할 만한 종목은 아니잖아요. 우량 종목이기도 하고. 그런데 결국에는 이 종목이 결국, 어, 정상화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뿐, 그 시간을 같이 함께 하느냐 아니면은, 어, 같이 가기 어렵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느냐, 이 부분에서 이제 그 선택 갈림길이 갈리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주가가 한 육만 천 원대 구간까지 회복세가 나오면 금방 또 칠만 원 부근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또, 어, 구월 달에서 시월 달 시장 영향까지도 같이 함께 받은 모습이라서 시장이 어차피 반등을 주게 되면은 회복 국면이 또 육만 원 구간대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때 이제 그 뭐랄까요? 전략을 좀 수정을 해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어차피 칠만 원대 매수가니까 육만 원대 구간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손실률은 또 그만큼 좀 줄어들게 될 겁니다. 어, 이때 제가 봤을 때는 비중을 한 반 정도 축소해서 나머지 잔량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본전권 이상 올라가는지 흐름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여기에서는 일단 추가 하락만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면 그래도 빠르게 회복의 여지는 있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로서는 관망 포지션 잘 유지하시고요. 제가 말씀드린 육만 원 구간 왔을 때의 비중 축소는 좀 어느 정도 감안하시면서 어, 주가 움직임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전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육만 원 구간까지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이때 비중 반 정도 좀 축소하는 전략 얘기해 주셨네요.